육십 년 만에 시민의 품으로 돌아온 덕수궁 돌담길. 조선시대 임금이 제례의식을 행할 때 주로 이용하던 길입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영국 대사관이 들어오면서 철문이 설치되고 일반인의 통행이 제한되었는데요. 땅 소유자인 서울시 요청으로 단절된 돌담길 백 미터 구간이 개방된 것입니다.
긴 세월 동안 단절이 돼 있었죠. 오랜 역사와 그 속에 우리가 겪었던 애환을 다 담고 있는 그런 의미 있는 길입니다.
Pleased to be able to correct this anomaly and officially hand back the land to Seoul Metropolitan Government.
돌담길 속설 중 연인과 함께 걸으면 헤어진다는 말이 있는데요. 이날 개방을 통해 시민들에게 끊어짐이 아닌 이어짐의 공간으로 회복되길 기대해봅니다.
헤어진다는 그런 속설 때문에 많이들 안 왔을 텐데 이번에 시장님이 그런 말씀을 하심으로 인해서 많은 연인들이 여기를 찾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
하지만 천팔백팔십삼 년 영국이 매입한 칠십 미터 구간은 개방되지 않았는데요. 남은 구간이 개방돼 경복궁에서 덕수궁까지 한 바퀴를 돌 수 있는 날이 오길 희망해봅니다. 천지TV 오동주입니다.